하나, 자, 흡으로 막아보세요. 겨드랑이를 띄우고, 여기를 탁, 이렇게 막. 그렇죠. 그 다음, 올려서 오른발을 돌리고 손도 돌리면서 앉아줄게요. 둘, 시선은 진행 방향으로. 이쪽을 보고 있고, 시선은 저쪽으로 볼게요. 그 다음 왼발을 당겼다가 손발을 동시에 셋 뻗어주고 하침. 오케이. 좌중심에 우회전으로 방향 돌리고 양손 원을 그려서 합수. 조금 더 깊이, 최대한 깊이 넣어서 이렇게 만들어줄게요. 그렇죠. 요 손바닥이 측면으로 가도록 저쪽으로 미는 것처럼. 그렇죠. 그 다음 왼손을 눕히고 오른발을 거두었다가 찰 준비해서 하나, 둘, 셋. 어우, 잘했어요.